안녕하세요. 오늘 10월 24일 자 금요일이고요. 스맥입니다. 자, 지금 이 스맥 관련해서요, 자 중요한 정보가 나왔어요. 자, 제가 먼저 확인을 해 보니까요, 이거 너무 너무 급한 내용이라 한 시라도 빨리 주주님들께 공유해 드리려고 이렇게 영상 준비한 거니까요. 빠르게 받아보셔서 자, 어떠한 내용인지 확인하셔서 다음 주 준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고점 찍고 계속해서 하락을 하고 다시 한번 고점을 찍을 만하니 하락을 하고 자, 오르락 내리락 반복적으로 하고 있어요. 자, 그리고 현재 상황이 이러다 보니까 주주님들 좀 많은 고민이 되시는 게 이거 지금이라도 손절을 해야 하는 건지 아니면 더 지켜봐야 되는 건지 많이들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오늘 들어온 정보 정부 다 보내드렸는데요. 자, 중요한 거는 내가 어떠한 결정을 하더라도 일단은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하는 것보다는 이러한 정보부터 확인을 해 보고 결정을 하셔도요, 전혀 늦지 않습니다. 자, 제가 이 내용을 먼저 확인을 한 다음에요. 정말 제 마음 같아서는 이 내용 그냥 보내 드리는 것보다 영상에서 전부 풀어서 설명을 드리고 싶었는데요. 유튜브 정책상 그렇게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자, 이렇게 공유를 해 드릴 겁니다. 자, 이번 영상 시청해 주시는 모든 분들한테요. 자, 100% 모든 내용 무료로 보내 드릴 거예요. 자, 무료로 보내 드릴 겁니다. 빠르게 받아 보셔야겠죠? 0 1 0 2 7 1 8 9452 스맥. 자, 제 개인 번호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 주간, 야간 상관없이, 자, 편하신 시간대에 문자 남겨 주세요. 010-2718-9452 스맥. 자, 두 글자 남겨 주시면요. 정보 무료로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는데요. 원본 파일 그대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빠르게 읽어 보시고, 자, 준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제가 영상에서는 이렇게 보내드린다고 말씀드려 놓고, 뭐, 답장으로는 뭐, 금전 요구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간혹 계시는데요. 미리 제가 영상에서 확실히 말씀을 드릴게요. 이거 정보 무료 맞습니다. 100% 무료로 보내드려요. 그리고 다행히도 이렇게 문의 주시는 분들이 좀 많이들 계셔서 그냥 제가 처음부터 아예 재료를 그냥 보내드리고 있어요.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답장 주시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자, 그래서 답장이 오면은 서로 소통하고 피드백 하면서 계속해서 수익을 보고 있는 중이고요. 이게 훨씬 더 정확하고 깔끔한 거잖아요. 그쵸? 자, 중요한 건요. 이 스맥 관련해서 자, 정확한 이 핵심 내용과 상승 재료 그리고 추가적인 전략까지 정말 하나하나 꼼꼼하게 체크해서 실시간으로 보내 드리는 거니까요. 자, 빠르게 확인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세력들 흔든다고 해서요. 크게 그렇게 신경 쓸 필요가 없으실 거예요. 왜 그러는지 이 정보 보시면 딱 알게 되실 거거든요 아 그래서 저 친구가 신경을 안 써도 된다라는구나 라고 얘기를 왜 했는지 알게 되실 거예요 자 빠르게 확인하셨으면 좋겠습니다 0 1 0 2 7 1 8 9 4 5 2 스맥. 자 문자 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이 정보 정말 자세하게 알려드리는 거니까요 뭐 밤이든 낮이든 상관없어요 나는 이거 정말 급하다 하시는 분들, 문자 남겨주세요. 문자 들어오는 순서대로 제가 차례차례 지금 전달을 해드리고 있거든요. 자, 지금 이거 기회를 잡으셔야만이, 자, 고점 탈출은 물론 수익까지 챙겨가실 수 있으세요. 자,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요. 이거 정보 무료 맞고요. 그렇다고 뭐 여러분들의 개인 정보를 비롯해서, 자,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전혀 하지 않습니다. 부담 갖지 마시고요. 010-2718-9452 스맥. 자, 문자 남겨 주시고 자, 직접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영상을 시청해 주신 주주님들께요. 제가 소액으로도 자금을 늘릴 수 있는 작은 선물 하나 준비했는데요. 자, 당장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이 세력 매집주에 대해서 공유를 해 드릴 거예요. 자, 급 갑자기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을 어떻게 찾고 또 어느 가격에서 매수를 하고 어느 가격에서 매도를 할지 궁금하신 분들이 되게 많이 계시더라고요. 자, 지금부터 제가 주주님들께 급등 종목 공유해 드릴 건데요. 자, 10월과 11월 단기적인 이 급등 구간에서의 수익 보실 수 있도록 자, 제가 도와드릴 거예요. 먼저 제가 공유해드렸던 영상을 한번 볼게요. 자, 코롱 모빌리티 그룹이에요. 정말 이 어마어마하게 7연상이라는 상승 랠리를 이어가면서 단기간에 정말 엄청난 수익을 안겨다 줬죠. 자, 그리고 이 HJ중공업 역시 어마어마한 상승을 보여줬어요. 자 이때 제 정보 받아보신 분들 정말 엄청나게 수익 보셨는데요. 지금 이 다른 종목에 물려서 자, 힘드신 분들 그리고 생활자금이라든가 자녀유학비 뭐 결혼자금 등등 진짜 돈 들어갈 일이 너무 많잖아요. 그리고 중요한 건이 싸게 매수해서 비싸게 매도를 해야 남들보다 큰 수익 볼수 있다라는 거 다들 알고 계시죠 자 수익 보실 분들 지금 바로 문자 주세요 010 2718 9452 010 2718 9452 돈방석 자, 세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요, 자 문자 주신 분들에게 이 급등 종목과 이 추천 매수가와 목표가 딱세 가지 순차적으로 빠르게 보내드릴 거예요. 자 빠르게 확인하셔서 준비를 하셨으면 좋겠고요. 자 예를 들어서 우리 주주님들이 이 돌다리를 밟으면서 걷다가 이 돌다리가 있어 할 자리에 다리가 없고 깨져 있어요. 부서졌어요. 근데 이 부서진 곳에서 우리 주주님들이 이 돌다리를 밟으면 어떻게 돼요? 당연히 떨어지겠죠. 그러면 여기서 우리는 이 떨어짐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 손절이라는 것도 필요해요. 근데 이 없었던 돌다리가 어떻게 다시 생긴다라라면은. 이 돌다리를 다시 한번 밟으면서 앞으로 나아갈 수 있잖아요. 자, 그 돌다리를 안전하게 건널 수 있도록 제가 그 돌다리 역할을 해 드리는 거예요. 자, 주주님들도 하실 수 있어요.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제가 이 종목명하고 추천, 매수과 그리고 목표가딱세 줄만 보내 드릴 거예요. 자, 세 글자 남겨주셔서요. 이 급등 전이 세력들의 출발 신호 확인하시고 큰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010-2718-9452 돈방석 딱세 글자 남겨주시면 되시고요. 저는 여러분들 도와드리고 싶어요. 채널이 잘 성장해서 또 다른 분들 도와드릴 수 있도록 자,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